안녕하세요. 전통시장 생생소식 원자연입니다. 가을이면 머리카락 많이 빠져서 고민이신 분들 계시죠? 그 이유는 날씨와 호르몬 변화에 있다고 합니다. 여름에 자외선과 땀피지의 분비로 두피가 많이 약해진 상태에서 갑자기 가을이 되면서 건조해지면 두피에 각질이 생겨서 모공이 막히는데요. 또 가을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량이 많아져 모근을 더 약하게 만들고 모낭 기능까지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그 결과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빠지게 되는 건데요. 가을 탈모를 막기 위해선 머리를 감기 전 따뜻한 물로 각질을 불린 뒤 샴푸 거품으로 두피 곳곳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또 일주일에 2, 3회 정도는 샴푸 트리트먼트를 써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단백질과 미네랄이 많이 든 식품을 섭취하면 모근 대사가 활발히 이루어져서 머리카락이 잘 빠지지 않고 빠지더라도 다시 잘 자라난다고 하니까요. 콩이나 생선, 달걀, 해조류 등을 끼니마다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통시장 생생소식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장 정보들을 발빠르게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철에 먹기 좋은 싱싱한 지역 특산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10월 제철 특산물은 바다에서 나는 우유, 경상남도 통영의 굴입니다. 국내 굴 80%가 통영 앞바다에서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굴은 통영의 대표적인 특산물인데요. 철분 이외에도 구리가 함유되어 있어 빈혈에 좋을 뿐 아니라 타우린이 많아서 콜레스테롤을 내려주고 혈압 저하 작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굴은 아연 함량이 계란의 30배가 넘는데요. 아연은 강정작용을 하는 영양소로 스태미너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굴 속에 들어있는 요오드와 인, 아연 등 풍부한 미네랄이 성적 에너지를 활발하게 자극하기 때문에 서양에선 굴을 대표적인 사랑의 음식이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이번엔 구입 요령을 알아볼 차례인데요. 싱싱한 굴은 살이 오돌오돌하고 통통하게 부풀어 있으며 껍질을 깐 지 얼마 되지 않은 굴, 그리고 가장자리에 검은 테가 또렷하게 나 있는 굴이 좋습니다. 살이 유백색을 띠고 광택이 나면서 손으로 눌렀을 때 탄력이 있는 것이 좋은데요. 전체가 부른 것처럼 희끄무레하고 살이 퍼져 있는 건 싱싱하지 않다고 합니다. 굴 고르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죠?
자, 그럼 이제 보관법과 손질법을 알아봐야 할 텐데요. 굴을 손질할 때는 물을 간 즙에 굴을 넣고 조물조물 비벼주면 무즙이 검게 변하면서 잡티와 이물질들을 흡수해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 소쿠리나 망에 굴을 담아서 소금물에 헹구듯이 씻으면 굴이 깨끗하게 씻겨집니다. 그런데 이때 만약 소금물이 아닌 맹물로 씻게 되면 수용성 영양성분과 단맛이 빠져나가서 영양은 물론 맛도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굴은 조직 자체가 워낙 연해서 보관과 관리가 가장 어려운 패류 중에 하나인데요. 때문에 구입 후 최대한 빨리 먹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보관을 해야 할 때는 통굴은 10도씨 이하의 공기 중에 보관하되 기간은 일주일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고요. 깐굴은 10도씨 이하의 해수에 담가 보관하되 6일 이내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소금물에 넣어 냉장 보관할 경우에는 1에서 5도씨가 적합하고 이틀 내에 섭취해야 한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굴과 찰떡궁합인 식재료들을 알아볼 텐데요. 굴은 레몬과 만나면 그 효능이 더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레몬의 비타민C가 철의 흡수를 돕고 타우린 손실을 예방하기 때문에 생굴에 레몬즙을 뿌려 먹으면 참 좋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차가운 성질의 굴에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부추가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양기 보충뿐 아니라 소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 그렇다면 이제 굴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조리법들 알아볼까요? 영양 만점 굴로 만드는 맛있는 레시피. 그 첫 번째 요리는 시원하면서도 담백한 국물 맛이 일품인 굴짬뽕입니다. 먼저 양파와 대파는 채 썰고 호박은 길게 납작 썰기한 후에 건목이버섯은 물에 충분히 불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합니다. 달구어진 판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마늘과 고춧가루를 넣고 볶다가 청주와 양파, 호박, 목이버섯, 대파를 넣어서 함께 살짝 볶아줍니다. 야채가 다 볶아지면 거기에 물을 붓고 치킨 파우더와 소금을 넣어서 끓이다가 간이 되면 바로 흐르는 소금물에 씻어 준비한 굴을 넣고 팔팔 끓여줍니다. 그리고 생면을 삶아서 찬물에 헹군 뒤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내서 뜨거운 상태로 그릇에 담고 끓여둔 국물을 넉넉하게 부어서 후춧가루를 뿌려내면 완성이 되는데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생면은 일찍 삶으면 불기 때문에 국물이 다 준비된 후에 삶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굴로 만드는 맛있는 레시피, 그 두 번째 요리는 바다 내음이 물씬 풍기는 영양 만점 굴전입니다.
굴은 알이 또렷또렷하고 보기에 단단하고 탄력 있는 것으로 골라 껍질이나 잡티를 없애고 소금물에 깨끗이 씻은 뒤에 소쿠리나 조리에 건져서 물을 빼놓습니다. 굴에 물이 빠지고 나면 소금과 맛술, 참기름과 후춧가루로 양념을 해주고요. 굴에 밀가루를 고루 묻혀서 풀어놓은 달걀옷을 꼼꼼히 입혀주는데요. 그 다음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달걀옷을 입힌 굴을 숟가락으로 하나씩 떠서 양면을 노릇하게 지져내면 완성입니다. 여기에 간장과 식초, 물과 잣가루를 넣어 만든 초간장을 곁들여내면 금상첨화가 아닐까요? 굴로 만드는 맛있는 레시피, 그 마지막 요리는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식감의 톳나물과 굴로 만드는 웰빙 음식, 톳나물 굴무침입니다. 먼저 톳은 깨끗이 흔들어 씻은 뒤 물기를 꼭 짜주고요. 그 다음 끓는 물에 톳을 넣고 20초 정도 데친 뒤에 바로 건져서 찬물에 헹궈줍니다. 그렇게 찬물에 헹군 톳은 3cm 길이로 썬 뒤 물기를 제거하고요. 양파는 껍질을 벗긴 후 얇게 채 썰고 쪽파는 송송 썰어줍니다. 굴은 옅은 소금물에 담가 손으로 살살 흔들어 씻은 뒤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주고요. 마지막으로 큰 볼에 톳과 굴, 양파를 넣고 분량의 양념장을 넣어 고루 섞은 뒤 쪽파를 뿌려내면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제철 음식 굴로 만드는 맛있는 레시피 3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제철 굴 요리로 건강한 영양밥상 즐기시길 바랄게요.
시청자분들의 생활 상식을 테스트해보는 시간, 시청자 퀴즈, 통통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통통 퀴즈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는데요. 지난 시간 퀴즈의 정답은 바로 3번 동묘 벼룩시장이었습니다. 연중무휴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동묘 벼룩시장은 동묘 구제시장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평일 250개에서 300개, 주말에는 550개에서 600개 정도의 좌판이 모여 자연스럽게 거리시장을 형성한다고 합니다. 길거리에는 수북이 쌓인 옷더미로 가득한 좌판이 즐비한데요. 돗자리 위에 깔린 옷들의 가격은 보통 1,000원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특히 가수 지드래곤과 개그맨 정형돈이 동묘시장에서 쇼핑한 옷들을 입고 뮤직비디오를 찍은 뒤 젊은 층들이 몰려들면서 20, 30대의 또 다른 패션 메카로 떠올랐는데요. 여기서 아날로그 감성을 찾는 이들의 발걸음이 보태지면서 노인들의 홍대가 신구세대의 집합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98년 아나바다 운동에서 시작한 서초 토요 문화벼룩시장과 세련된 패션 아이템이 가득한 플리마켓 앳 한남은 아쉽지만 정답이 아니었죠. 오늘도 역시 통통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우체국 쇼핑의 특산물을 팍팍 쏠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퀴즈 시작해보겠습니다. 독립문 근처에 위치한 세모시장은 서민 냄새가 물씬 나는 동네라서 근사한 맛집보다 시장 안에 값싼 먹을거리들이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명물로 손꼽히는 대표 먹을거리 네모는 무엇일까요? 1번 씨앗호떡, 2번 꽈배기, 3번 빨간 어묵. 제가 힌트를 좀 드려볼까요? 먼저 이 퀴즈를 쉽게 풀려면 세모시장이 어디인지부터 알아야 할 텐데요. 독립문을 앞에 두고 오랜 역사를 간직하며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 세모시장은 서울 한복판에 자리하고 있지만요. 모습만큼은 아직도 시골 변두리 전통시장 같습니다. 옛 풍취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이 시장은 맛있는 먹을거리 때문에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정답인 네모 외에도 떡볶이가 다른 곳보다 특히 맛있어서 유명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톡 쏘는 맛에 꼬들꼬들한 감칠맛이 일품인 홍어사막과 살얼음 동동 띄운 김치말이국수도 대표적인 먹을거리라고 하네요. 세모시장의 명물, 네모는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소상공인방송 홈페이지 전통시장 생생소식 시청자 게시판을 통해 정답을 올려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으시고요. 정답자 중 추첨을 통해 상품 당첨자가 선정됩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류현지였습니다.
전통시장 생생소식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건조하고 점점 추워지는 날씨 탓에 감기 환자가 많이 늘면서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비타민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만성피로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분들이나 집중력이 필요한 수험생들은 비타민 B가 많이 들어있는 딸기와 쇠고기가 좋다고 하고요. 면역력을 높이거나 감기 예방에는 비타민 C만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감귤 그리고 감자에 특히 비타민 C가 많다고 하니까요. 충분히 섭취하셔서 건강한 계절 나시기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